왕하 오 장 십오 절서부터 볼게요.
나아만이 모든 종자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 앞에 서서 가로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십육 절.
가로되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받지 아니하리라. 나아만이 받으라 강권하되 저가 고사한지라. 나아만이 가로되 그러면 청컨대 노새 두 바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든지 다른 제든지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당에 들어가 거기서 숭배하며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 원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너는 평안히 가라. 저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진행하니라. 전 시간에 얘기를 했죠. 천하에 하나님이 없다. 천하에 신이 없는 줄 아나이다. 이렇게 해서 땅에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다. 또 이거를 그 한글로 해석한 사람은 또 이걸 또 잘 풀었어요. 제가 볼 때는. 십육 절 가로되 나의 섬기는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받지 아니하리라. 나아만이 받으라 강권하되 저가 고사한지라. 땅의 예물을 안 받았다는 거. 하늘의 예물을 받는 것이고, 지금 어린아이는 어린아이 같이 살이 하얘졌다 그러잖아요. 어린아이 때는 복음을 못 전해요. 구원의 역사를 못 일으켜요. 사복음서에서 어린아이가 내, 나에게 가까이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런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가 있다고요. 설명한 것처럼. 어린아이는 자녀를 못 낳아요. 세상도 그렇지만 성경에서도 그래요. 그런 부분은 비슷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도 삼십 세 넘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사복음서에서 제자들이 복음 전하는 얘기가 거의 안 나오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 사도행전 이 장서부터 전한다. 오순절 사건이 일어나야 성경의 내용으로 보면 어른의 형태를, 복음 전하는 형태가 나온다고요. 사도행전 이 장 이후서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다고요. 십육 절 가로되 나의 섬기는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나의 섬기는, 나가 누구예요? 나아만 장군이죠. 왜 여호와를 섬겼냐고요. 침례, 세례 이 부분으로. 우리도 침례, 세례 받아갖고 하나님 섬기는 거죠. 똑같은 겁니다. 십칠 절에 이제부터 종이 자기를 종으로 한다고. 뭐 종부분 주일 아침에 제가 했죠. 둘로스 해서 묶으러 다닌다. 아, 이런 부분 했습니다. 하나, 의의 종이냐, 죄의 종이냐, 하나님의 종이냐, 다른 하나님의 종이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번제든지 다른 제든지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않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십칠 절 맞춰보세요. 천하에 신이 없나이다 할 때 그 신이 하나님이었죠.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신이 나오네요. 십칠 절 원문으로 다른 신. 음. 엘로힘이죠? 다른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하나님한테는 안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도 이 다른 하나님이 보여야 구약이 풀립니다. 엘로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이 하나님은 누구랑 같이 있어요? 신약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하고 함께 있죠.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에서는 예호바 엘로힘 이런다. 규정이 잘 안 돼요. 엘로힘하고 예호바하고 예호바 엘로힘하고. 어느 문장에서는 그냥 여호와만 써. 줄임말이에요. 예호바 엘로힘이에요. 여호와 쓰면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예호바 엘로힘으로. 구약에 있던 예호바 엘로힘은 어디로 가냐? 또 엄청 찾으러 다녀요. 어느 학자들 보면. 성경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 아는 하나다. 이 견지하에서 보면 그런 부분들이 풀리는데 그거를 못 찾아요. 창세기 이 장 이후에 아담이 하와하고 동침하며 누굴 낳아요? 가인과 아벨 낳죠? 가인 낳고 뭐라 그래요? 여호와로부터 득남하였다. 이런 답 얘기해 드렸어요. 전에 알았던 데는 다른 여호와라고 얘기했는데 그 근거를 못 대줬어요. 그냥 다른 여호와라니까 다른 여호와로 그냥 답만 가지고 간 거예요. 근데 왜 다른 여호와인지 근거를 못 대는 거예요? 지금 제가 다른 하나님, 다른 지금 화면으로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하나님하고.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이렇게 보이면 다른 하나님, 이, 이 의미를 못 찾아내거든. 어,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고 그랬는데 이러면서 뭘 못 갖고 오는 거야? 성경에 써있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예수님은 누구랑 같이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같이 있다고 그런 거죠. 그러면 다른 예수하고 같이 있는 것은 뭐예요? 다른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여기 다른 하나, 다른 엘로힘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잘 이해됐으면 좋겠네요. 한글로 다시 보겠습니다. 다른 하나님에게 드리지 않고 여호와 엘로힘에게만 드리겠대요. 이 나아만이 요단강가에서 내려가고 세례받은 거거든요. 세례받았다는 건 뭐야? 하나님과 여호와 엘로힘이 속에 있다는 소리라고. 그 왜 여호와께만 드리겠다고 그러냐고요. 이때 요한복음 십오 장으로 끌고 가야 돼요. 아버지 농부, 포도나무, 우리 누구? 세례받은 가지날. 가지에 열매가 맺혔어. 누가 주인이에요? 농부가 주인이라고요. 그 논리법이 저절로 형성이 된다고요. 깨달아지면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부분들도 다 달라진다는 거지. 십팔 절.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당에 들어가 거기서 숭배하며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한 가지 일이 있다는 거야. 그 일이 뭐예요? 한 가지 일이 뭐냐고요? 림몬 상당에 들어가 숭배하면 내 손을 의지하여 림몬 당에서 몸을 굽히는 게 한 가지 일이죠. 이거 누구 얘기라고요? 나아만 얘기죠. 나아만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됐어요? 요단강가에서 물에 들어갔다 세례 받은 거죠? 구원 얻은 거죠? 구원 얻은 사람한테 일은 뭐예요? 그래요. 복음 전하는 일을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뒷문장을 이제 이런 것들이 어려운 거야. 문장에서 문맥으로 할 때. 한 가지 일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왜? 구원의 논리가 안 생겼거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한 가지 일은 복음 전하는 일이에요.
그 외의 일은 없다고 합니다. 마태복음에서 부자 청년한테 뭐라고 그래? 너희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우리에게 한 가지 일이야. 오늘 우리가 한 가지 일을 했어. 복음을 전했어. 그리고 A라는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원을 얻었네. 그러면 끝이에요? 그럼 또 B라는 사람이 나오면 또 한 가지 일이 부족한 거야. 이 땅을 사는 동안은 이 한 가지 일은 부족해. A라는 사람한테 복음 전했더니 한 가지 일이 완성이 됐네. 그러고 끝나면 괜찮아. 그거로 완성이 됐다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 있지 않아요. 이 땅을 떠나게 돼 있어요. 성경의 내용으로 보면. 우리는 계속 부족하다고. 부자 청년 얘기 아시죠? 한 가지 부족한 게 뭐 계명을 지켰네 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못 찾는 거야. 한 가지 부족한 일이. 복음 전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 부족한 일을 누가 하냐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한 가지 일이 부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이 뒷부분이 복음 전하는 구절로 다 보여요. 십칠 절입니다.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그런다고. 구원 얻어서 이 사람이 어디로 간다는 거야? 아람으로 가는 거죠? 림몬 당에 들어간다는 거야. 다른 신이죠? 다른 신을 가진 사람에게 몸을 굽히겠다, 복음 전하겠다는 것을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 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이 뭐예요? 이 일이 한 가지 일이잖아요. 일이 한 가지 일이라고. 그래서 한 가지 일을 제가 설명해 드린 거라고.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이 죄사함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처음 영접했을 때 어떻게 해요? 절에 가요? 절밥 먹는 사람 봤어요? 절 근처도 안 가요. 우상의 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린도의 전서에서 써놨어. 그거 읽고 나서 저는 좀 자유했어요. 이런 형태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우상이라는 것을, 우상이 말해요, 못해요? 말 못하잖아. 무슨 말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 못하는 것을 우상이라고 그래요. 말 못한다 이런다고.
이 벽이 말 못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 못하는 것을 말 못하는 우상이다, 이렇게 표현. 근데 우리가 살면서 뭐 장승이나 뭐 불교에서 돌로 만든 신이나 다 말 못하거든. 말하는 건 다 사람이거든. 근데 이 성경은 다 사람들에 관한 얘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얘기 못하면 성경은 말 못하는 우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하나님 안 하는데 왜 얘기를 못하냐고요. 우리가 말하는 것을 몸을 굽힐 때 이런다고, 몸 넘겨준다 이런, 좀 더 풀면 어려우니까 개념적으로만 제 얘기해요. 사유해 주는 게 뭐냐고. 죄사함 얘기하는 거라고. 엘리야가 가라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하고 함께 있으니까 평안한 상태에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전엔 나도 모를 때 이렇게 해석을 해드렸어요. 그때는 뭐 저도 잘 몰랐으니까. 아, 내가 림몬당에 들어가도 아, 이게 죄가 아닙니다. 죄인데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봤거든. 그 얘기가 아니에요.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기서 이 내용이 다 바뀌어서 보이더라고요. 우리에게 이 일은 복음 전하는 일뿐이 없다. 에르곤이라는 단어를 써서 그렇게 보여진다. 오 장을 계속 해줬잖아요. 연결해서 들으세요.